네, 코로나는 곧 경제 위기입니다. 피케티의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선진국 중에 가장 불평등이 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. 상위 10% 소득 집중도는 1위였던 미국을 제꼈고 자산 불평등 지수는 농지개혁 이후 최고입니다. 지난 코로나 2년 국가가 돌보지 않은 수많은 우리 자영업자들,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포함한 많은 시민들이 헤어날 수 없는 가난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. 루즈벨트 대통령이 뉴딜로 대공황을 극복했듯이 재난 극복을 위해서는 새로운 고통분담, 새로운 사회규칙이 필요했습니다. 그런데 거대 양당은 부자 감세에 두 손 잡고 각자 도생만 부추겨 왔습니다. 저는 전환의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을 불평등으로부터 구해내겠습니다. 확장 재정과 또 부유층에게 더 큰 고통분담을 요구해서 코로나 재난 회복해 내겠습니다. 그리고 그린 경제로 새로운 도약의 길을 열겠습니다.